안녕하세요.
밥 먹으러 간다.
저희 아침밥이에요. 사과씨는 잊어버렸어요. 애 어디 갔니? 잃어버린 거니? 저희는 밥 먹으러 이만 들어가도록 할게요. 아, 한림공원이래요.
기억이 안 나.
한림공원.
여러분, 저기 공작새가 있어요. 대박이에요.
날개 피게 만들어봐.
되게 예쁘죠, 여러분? 너무 가까이 가지 마요, 여러분.
야! 왜?
아야, 나 스탁이야, 스탁. 와, 여러분. 팬 서비스 지린다. 선인장 진짜 커요. 2m 넘는 것 같아요. 오, 대박. 어떡해. 여러분, 이거 아시죠? 바나나 잎사귀 정글의 법칙에 나왔던 저걸로 맨날 집 지붕 만들고 그랬잖아요, 여러분. 뭔가 마음이 치유되는 영상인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, 저희는 지금 오설록 뮤지엄으로 가고 있습니다.
티 뮤지엄.
네, 카페에 왔습니다. 여러분, 어때요? 맛있겠죠?
우리 여기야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
둘, 셋. 내 첩이 4초.
나는 여준이를 진짜로 좋아하지 않는다.
Yes. 씨발, 레전드네. 야! 하나 더해, 진짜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저희 이제 마지막에서 석식이란다.
마지막 밤.
야식 먹고 있어요.
맛있게 먹을게요. 안녕.
저희는.